차에서 꿀잠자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린이 및 성인용 범용 자동차 차양 사이드 윈도우 앞 유리 지붕 창문 흡착 차양 커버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차양은 PVC 소재로 만들어져서 차양 단열 정전기 방지 기능을 제공해요. UPF 50 플러스 보호로 자외선을 97% 차단하고 아이들이나 애완동물을 위한 그늘을 제공해줘요. 유니버설 사이즈로 대부분의 자동차에 잘 맞고 사랑스러운 만화 디자인으로 아이들의 지능 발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쉽게 켜고 끌 수 있고 창문에 잘 붙어 미끄러지지 않아요. 여행 시에 유용하고 편리한 보관 파우치도 함께 제공돼요. 이렇게 멋진 차양 커버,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범용 자동차 태양 쉐이드 커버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UV 보호 기능이 있어서 햇볕을 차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차단해주고 시원하고 편안한 차 안을 유지해줘요. 강력한 자기 흡착력으로 쉽게 설치할 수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. 더불어 다양한 패션 디자인 옵션도 제공돼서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어요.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제작돼서 내구성도 좋고 사이즈는 약 45x60cm이에요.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범용 자동차 태양 쉐이드 커버, 여행이나 나들이 때 차량 내부를 쾌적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추천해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아용 흡입컵 슬라이딩 커튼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커튼은 폴리에스테르와 면직물의 혼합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과 부드러움이 완벽한 균형을 이루어요. 또한 해적, 공룡, 조랑말, 체리, 축구 등 다양한 패턴으로 제공되어 아이들의 관심을 사로잡습니다. 설치도 쉽고 흡입컵 2개가 함께 제공되어 자동차 창문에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어요. 더불어 유해한 태양광선으로부터 보호해주어 여름 동안 아이들의 피부를 안전하게 지켜줘요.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을 더욱 즐겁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유아용 흡입컵 슬라이딩 커튼 어떠세요? 함께해요.